희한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. 고양이 두 마리가 지금 다투고 있는데요. 모찌군 그리고 진군.
김군 대 모찌, 김모찌 대 김군, 과연 누가 이길까요?
지금 무엇을 하는지 모르겠답니다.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?
그러게.
자, 진 선수 이 순간에도 숨었습니다.
도망을 갑니다. 기권하는 걸까요?
모찌 선수 한번 대답해 주십시오.
난 저 자식이 죽이고 말 거야.
그렇습니까? 알겠습니다. 진 선수 씨, 모찌 선수가 당신을 죽이고 싶다는데 당신은 어떻게 할 겁니다? 아, 전 그럼 제일 할켜가지고 어떻게든 어디가 간 겁니까? 끝까지 말씀해 주셔야죠. 피나게 할 거예요? 아, 그래요? 모찌 씨, 방금 들었죠? 어떻게 할 건가요?
돼지게 팔 거야. 내가 이겨.
돼지게 팬데요. 당신은 어떻게 할 건가요? 가서 맞붙는다고요? 막대야 씨, 잘 고르셨습니다.
야,
좋습니다. 제가 안고 여기다 놓았습니다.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. 아, 진 선수 또 도망가네요.
아,
모찌 선수가 승리하다가 다시 도망을 갑니다.
얼굴 깔고 도망을 갔습니다.
모찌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.
맞습니다.
만세! 만세! 만세!
왜? 어, 추워, 추워, 추워.